세상 물정 모르는 애들이 뭐 퍼주니 많이 남겨난 다음 사주니 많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거 한순간입니다.
아, 한순간이에요.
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?
최대한 남겨 먹어야 된다.
그 순간은 절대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. 그 계약의 순간은.
영업직에 종사하는다. 여자 남자친구가 제품을 구매한다고 한다. 수수료 남겨 먹는다 대 더 싸게 준다. 제값 세주는 건 없습니다. 손해를 보고 이제 주느냐 그냥, 아니면 이제 남겨 먹는다. 아, 네, 여보세요?
아, 저는 남겨 먹을 거예요.
아, 남겨 먹을 거예요? 아, 왜요?
네, 남겨 먹은 돈으로 남자친구랑 더 좋은 데를 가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예요.
그건 그러면 남자친구 돈이잖아요.
아니죠, 제 돈이죠.
<laughs> 아니, 남겨 먹으셔가지고.
<laughs> 남겨 먹었으니까 그거는 제 돈이죠.
아니, 200만 원 남기셔가지고 200만 원 남자친구한테 다 쓰실 거예요?
아니죠, 제가 같이 먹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남자친구 돈으로 드시는 거잖아요. <laughs> 네.
그쵸. 그래도 남겨 먹은 돈이니까 그 돈으로 그냥 남자친구랑 좋은 데를 가거나 맛있는 거를 먹는 게 낫지 않은가 하는 거죠.
그러면은 남자친구가 갑자기 왜 이렇게 비싼 걸 사, 자기야. 왜 이래, 나 괜찮아. 이런데 이제 200만 원 남겨 먹었어요. 그럼 200만 원어치 사줄 거냐고요, 다.
반 정도만. <laughs> 네.
반 정도만요. 거기서도 남겨 먹을 거예요?
<laughs> 네네네.
네네. 아, 맞아요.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오케이. 남겨 먹은 다음에 그걸로도 이제 밥 사주는데 밥 사주는 거에서도 남겨 드신다고 합니다. 오케이. 여보세요?
더 싸게요.
더 싸게 줄 거예요?
네.
그러면 손해를 보잖아요.
그래도 그냥 제 남자친구니까.
그래도 내 남자친구니까 그냥 내가 그걸 메꾸더라도 싸게 해준다.
네.
갑자기 그래가지고 남자친구가 와 진짜 싸다 이러고 자기 친구 10명을 데려와요. 똑같은 가격에 10명한테 해달라고 해줘요. 그럼 어떡해?
그냥 더 싸게 해줘요.
다 싸게 해준다고요?
네.
몇 살이세요?
미성년자요.
알겠습니다. 다 퍼주는 식으로. 여보세요?
보세요.
네네.
무조건 될 수 있는 한 최대로 남겨 먹어야 됩니다. 할 수 있는 만큼. 세상 물정 모르는 애들이 뭐 퍼주니 많이 남겨난 다음 사주니 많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거 한순간입니다.
아, 한순간이에요.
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?
최대한 남겨 먹어야 된다.
그 한순간을 놔두고 남겨먹을 수 있는 만큼 300이든 500이든 남길 수 있는 대로 그러려고 제가 있는 겁니다.
<laughs> 아, 영업직을 이게 종사하고 계시나요?
네네네.
이런 게 나쁜 게 아니고 해먹을 수 있을 때 어쨌든 해먹어야 된다.
그 순간은 절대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. 그 계약의 순간은.
<laughs> 남겨 먹을 수 있는 순간이 다시 오지 않는다고요?
네네네. 충분한 여유치가 있을 때, 마당에 개 4마리가 돌아다니고 있을 때, 고를 때 해드리면 됩니다.
그럴 때 해줘야 된다.
정말 그 순간은 찰나입니다. 정을 베푸지 마십시오, 여러분들.
찰나의 순간에 허튼 정을 베풀지 마라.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무튼 저 28 먹었습니다.
아, 거짓말하지 마세요, 진짜로.
28 먹었습니다.
26이요? 거짓말하지 마세요, 진짜로.
<laughs> 아, 정말로 28 먹었습니다. 개띠입니다.
구독, 가자 가자 가자고. 여보세요?
전 더 싸게 줄 것 같아요.
더 싸게 준다. 왜요? 어떻게?
남자친구니까 서로 좋아하는 사이고 한데 거짓말을 제가 잘 못 치는 하긴 하는데 거짓말 치면 그 티가 나고 그러거든요.
아, 거짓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시라고요?
저는 솔직하게 그냥 더 싸게 줄 것 같아요.
울지 말고 말씀하세요.
그냥 더 싸게 주고 이렇게 사이 이어가는 게, 아니 남겨주다가 들키면 또 크게 싸우고 하니까.
남겨먹다 들키면은 거짓말 못해서 들키면은 이게 안 좋아지니까 그냥 싸게 준다.
네, 다 해야 되니까 착하게 그냥 싸게 주고 하면 되죠.
그러면 안 걸리면요?
안 걸리면요?
네, 평생 안 걸린다는 전제하에.
그럼 남겨 먹어야죠.
그럼 남겨 먹는다고요? 남자친구랑 헤어질 일 없으니까 얼마 정도 남겨 먹고 싶어요?
아니, 그래서 안 걸리면 좀 많이 많이 남겨 먹어요.
아주 많이 남겨 먹고 싶어요.
다 되는 대로.
되는 대로 남길 수 있는 만큼 다 남겨 먹겠다.
네.
아, 알겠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사람이 이렇게 솔직해야 돼. 얼마나 가식이 없냐. 안 걸린다고 하면 남길 수 있을 만큼 남겨 먹겠다라고 하시잖아요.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저는 더 싸게 줄 것 같아요.
더 싸게 줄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요?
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싸게 줄 것 같아요.
자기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싸게 준다.
사랑은 영원하니까요.
사랑은 영원하니까요. 근데 그쪽은 모쏠이잖아요.
네.
아니, 모쏠이 자꾸 사랑은 영원하다, 사랑은 정말 아름다운 것이다, 뭐 이렇게 자꾸 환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전화 주신 분이 모쏠인 걸 저는 알고 있는데 사랑은 영원하니까요 라는 개소리를 하시면 공감은 솔직히 안 되죠.
모쏠이니까 이런 소리 할 수 있는 거예요. 저의 꿈을 짓밟지 말아주세요.
예. 저 주기자 술 먹었나요?
아니요.
예, 미안합니다. 예. 그래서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뭔가요?
저는 사랑의 힘으로 더 싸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은 영원하니까요.
너무 아름답습니다, 선생님. 사랑은 영원하니까요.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사랑은 영원하니까요.
꿈꾸는 자여, 그 꿈을 놓지 말길.